인상 깊은 어떤 날의 꿈을 이야기하는 곳, 꿈결수신함. 안녕하세요 하고 여러분. 꿈결수신함 속 여러분의 꿈을 읽어드릴 봉은채입니다. 중간고사 기간이 끝나고 인터내셔널 데이부터 피트니스 페스티벌, 그리고 헬로윈까지 그동안 이미 지나가버린 시험은 뒤로 하고 신나게 즐길 수 있는 이벤트가 이어졌는데요. 다들 잘 즐기셨나요? 아, 뭐라고요? 시험이 늦게 끝나서 못 즐겼다고요? 시험 끝나고 쏟아지는 과제 때문에 갈 생각도 못했다고요? 아이고 저런, 안타까워라. 잠깐! 행사 못 즐겨서 아쉬웠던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슬슬 무료해지는 학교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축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바로바로 동현제입니다. 파란만장이라는 이름으로 열리는 이번 학기 동현제는 오늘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낮부스가 운영되고 오후 6시부터 자정까지 밤부스와 동아리 공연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마침 꿈결수신함 방송이 12시 35분에 끝나니까 생방송 다 듣고 느긋하게 산책 좀 하면서 가면 타이밍 딱 맞고 좋겠네요. 오늘 날씨도 좋고 이 정도 추위에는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 같으니 저도 이따가 가볼까 합니다. 이번 동현제의 부제가 앞서 언급했듯 파란만장이잖아요. 파란만장, 여러분은 이 단어의 뜻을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파란만장은 물결이 만길 높이로 인다는 뜻으로 일이 진행되거나 인생을 살아가는데 기복과 변화가 몹시 심함을 이르는 말입니다. 그래서 파란은 잔물결과 큰 물결이라는 뜻과 함께 순탄하지 아니하고 어수선하게 계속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시련의 의미도 가지죠. 근데 물론 인생이나 어떤 일을 해나가는 과정이 파란만장할 수도 있지만 진짜 파란만장한 일들이 마구 일어나는 건 꿈속 아닌가요? 지금까지 읽어드렸던 꿈 이야기만 돌아봐도 명탐정 코난 세계관, 조선시대, 우주, 사이버펑크를 현대와 오가고 강시와 호랑이를 피해 살아남기까지 순탄하지 않은 이야기밖에 없었더라고요.
하지만 꿈에는 역경과 위기 속에서 발버둥 치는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전에 소개했던 꿈과는 다르게 아주 일상적이고 지극히 평범한 하루를 담은 꿈을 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자극적인 것만 먹으면 쉽게 탈나고 금방 물려요. 싱거운 것 같아도 가끔은 순한 맛을 먹어줘야 더 재미있게 남은 이야기를 즐길 수 있답니다. 오늘의 사연은 혈당 스파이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라 순한 맛 음식은 쉽지 않은 거긴 한데 닉네임은 혈당 스파이크여도 꿈은 나름 담백한 이야기랍니다. 그럼 저희는 혈당 스파이크가 오는 걸 막아줄 것만 같은 음악 한 곡 듣고 꿈속으로 빠져보겠습니다. 소란의 리코타 치즈 샐러드.
비가 내리는 날이면 생각나는 음식들, 제일 좋아하는 건 라면, 삼겹살 you know that, 설렁탕 you know good, 감자전. 이랬던 날 내가 너를 만나고 신세계가 새로운 날 발견해. 리코타 치즈 샐러드 버터 garlic bread shrimp 파스타 너 없이도 좋았을까. 알리오 올리오 egg Benedict smoked salmon have a glass of wine from Frank's. 맛있게 식사를 하면 떠오르는 some dessert. 제일 좋아하는 건 콜라 누룽지 you know that, 쭈쭈바 you know good, 캔커피. 이랬던 날 내가 너를 만나고 신세계가 내가 촌스러웠지. 쇼콜라 마카롱 블루베리 수플레 레몬 타르트 너 없이도 좋았을까. 플레인 요거트 Cheesecake you wish but have a cup of coffee or tea. 리코타, 치즈 샐러드, 버터, garlic bread, shrimp 파스타 너 없이도 좋았을까? 알리오 올리오 egg Benedict smoked salmon 네가 먹여주면 다 좋아.
점심으로 엽떡에 아이스크림까지 든든하게 먹고 혈당 스파이크 와서 낮잠 자다가 막 깼는데 원래 제가 꿈을 잘 기억 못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사연 보낼 일은 없겠구나 싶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먹은 엽떡 때문인지 꿈이 다 기억나서 사연으로 보내요. 꿈에서 눈을 딱 떴는데 저는 집 소파에 따끈보들한 극세사 담요를 덮고 누워 있었어요. 꿈에서도 낮잠을 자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익숙한 우리 집 거실이라 꿈 같지도 않았고 창 너머로 들어오는 햇볕이 적당히 따스해서 다시 스르르 잠자리에 들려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 집만큼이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서 다시 잠들지 못했습니다. 목소리의 주인은 저희 엄마였습니다. 엄마가 주방에서 저를 부르면서 빨리 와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촉감 좋은 담요와 낮잠에 최적화된 자세를 그대로 유지하고 싶었지만 계속되는 부름에 어쩔 수 없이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렇게 소리가 난 주방 쪽으로 갔는데 지금 돌아보면 주방은 우리 집 주방이랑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원래 저희 주방은 상부장과 하부장은 하얗고 조리대는 인조 대리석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불도 인덕션 쓰고. 그런데 여기는 달랐어요. KBS 주말 가족 드라마 속 여주인공 집으로 나올 법한 왜인지 정감 가는 인테리어 있잖아요. 나무로 만든 장에 몰딩도 두껍고 무조건 3구 이상 가스레인지 쓰는 주방이요. 그릇은 무조건 꽃 아니면 나뭇잎 그려진 것밖에 없고. 집과 완전히 똑 닮은 곳은 아니었지만 엄청 익숙하게 느껴졌어요. 화구별로 쓰는 점화 손잡이는 뭔지 같은 직접 써봐야 알 것 같은 것들이 제 몸이 머리보다 먼저 다 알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익숙한 남의 집 부엌 같은 이곳에서 저희 엄마는 분주하게 조리도구를 막 꺼내고 있었어요. 도마, 믹싱볼, 주걱처럼 쓸 일 많은 도구부터 우리 집에 이런 게 있었나 싶은 식용색소와 sprinkle까지. 제가 가까이 다가가서 뭐하냐고 물으니까 엄마는 저한테 앞치마를 매주고는 명령을 내리기 시작하셨습니다. 강압적인 명령보다는 AI한테 일 시킬 때 이거 해줘, 저거 해봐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음식 레시피를 그대로 읊는 것 같기도 했어요. 저는 조금 어리둥절했지만 하라는 대로 일단 했죠. 복명복창도 하면서 엄마가 먼저 믹싱볼 앞에 보이는 가루를 넣는다 하면 제가 가루를 넣는다. 아, 얼마나 넣나요? 하고 물으면 다시 엄마가 원하는 만큼 넣으세요 하면 다시 제가 원하는 만큼 하는 이런 식으로요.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은근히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초등학생일 때 생각도 나더라고요. 제가 다닌 초등학교는 방학 숙제에 일기 쓰기 말고 만들기 같은 다른 활동도 있었거든요. 저는 가족이랑 같이 요리하고 사진 찍어 오기를 했었는데 그때 생각이 나서 여러모로 좋았어요. 명령을 계속 착실히 수행하니까 점점 음식의 형태가 보이더라고요. 밀가루 반죽을 오븐에 굽고 맛있게 익은 촉촉한 케이크 시트를 동그란 구 모양으로 만들고 그 위에 초콜릿 코팅을 입히고 예쁘게 꾸며서 만드는 간식, 케이크팝이었습니다. 내가 지금 엄마랑 만들고 있는 게 케이크팝이라는 걸 깨닫자마자 잊고 있던 오래전 기억이 떠올랐어요. 제가 막 초등학교에 들어갔을 때였나? 그것보단 조금 더 컸을 때였나? 엄마랑 진짜 케이크팝을 만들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지금처럼 뭣 모르고 만들기 시작했다가 초콜릿 녹이고 sprinkle 뿌리는 게 재밌어서 빡 웃었던 것 같은데 완성한 케이크팝 맛이 어땠는지는 기억이 안 나고 그냥 남은 초콜릿 언제 다 먹지? 이런 소소한 얘기했던 것만 기억나요. 이 기억을 어떻게 잊고 살았을까요? 꿈 덕분에 기억이 났습니다. 그리고 기억남과 거의 동시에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다는 것도 깨달았어요. 그리고 바로 꿈에서 깼는데요. 행복했던 기억이 떠올라서 마음이 포근해지는 것 같고 기분도 좋네요. 이번 주에 본가 가는데 가서 엄마한테도 이 꿈 이야기 해줘야겠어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매일 반복하는 새 아침도 오늘은 좀 더 특별하죠. 어서 가요 스위트 왕국으로. 봉합 처음이라서 서툴다 해도 주눅 들지 않고 당당히 꿈을 반죽할래요. 쿠하지 My dream 갈고 닦아 보석처럼 빛나도록 베리 힘이 돼주세요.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꿈을 향해.
오늘의 꿈 잘 듣고 오셨나요? 사연자님께서 꿈을 꾸다가 즐거웠던 어릴 적 기억이 떠올랐다고 하니까 괜히 저까지 마음이 따뜻해지고 좋네요. 저도 잊고 있던 기억이 어느 날 불현듯 생각났을 때, 근데 그 기억이 왜 잊고 살았는지 의문이 들 정도로 좋은 기억일 때가 가끔 있더라고요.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 라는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코끼리에 대해 생각하지 않으려고 할수록 오히려 코끼리를 더 생각하게 된다는 이야기요. 보통은 나쁜 기억을 안 떠올리려고 애쓰지만 그 노력이 무색하게 더 많이 떠올리게 되고 결국 더 오래 기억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나쁜 일을 잊으려고 하는 것보다 좋은 일을 많이 오래 생각하는 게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 안타깝게도 좋은 기억이 갑자기 팍 떠오르는 날보다 잊고 싶은 일이 떠오르는 날이 더 많다 보니 오래 기억하고 싶은 일일수록 의식적으로 떠올리는 게 좋다고 합니다. 같은 맥락으로 일기장에도 행복한 날을 위주로 적고요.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오늘은 깊숙한 곳에 숨어있는 즐거운 기억을 오랜만에 꺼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인생 영화를 처음 봤던 순간이나 길에서 우연히 마주친 고양이가 먼저 다가와준 순간 같은 거요.
도저히 기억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동현제 파란만장에 가서 또 하나의 추억을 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꿈보다 더 꿈 같은 추억과 진짜 꿈은 KDBS 유튜브에 올라가는 꿈결 수신함 영상 속 QR코드 혹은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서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좋은 추억을 꺼내보는 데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음악과 함께 이만 사연함을 닫겠습니다.
기억해줘 모든 순간 저 별들과 그 햇살이 우리가 만든 찬란한 기적 속에서 힘든 날과 좋은 날에 눈 감으면 펼쳐지는 나의 시작과 끝이 다 있는 곳 너라는 우주 속에서 마지막이 아닌 안녕. 왜 떠나가는 모습은 다 아름다운 걸까? 슬프게 저기 노을도 지기 전에 활짝 핀 꽃도 잊혀지기 싫다고요 라고 말하듯이 허무하고 아름답다 이별들의 뒷모습은 기억해줘 모든 순간 저 별들과 그 햇살이 우리가 만든 찬란한 기적 속에서 힘든 날과 좋은 날에 눈 감으면 펼쳐지는 나의 시작과 끝이 다 있는 곳 너라는 우주 속에서 마지막이 아닌 안녕. 세상은 날 가끔은 웃고 자주 울게 해. 소중한 건 그렇게 더 빛나는 거야. 다 기억할게 모든 순간 저 별들과 그 햇살이 시간이 절대 이길 수 없는 게 있어. 이름 지어두지 않고 어딘가에 적지 않는 기나긴 얘긴 이대로 흘러가. 너라는 바람이 불면 모든 게 여기에 있어. 변할 수 없는 건 이렇게 별이 되어가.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봉은채, 기술의 최규리였습니다.